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요 일단 우선 제가 일주일 전에 영상으로 팔만 평 땅 얘기를 했었는데 어제 저녁 때 계약이 됐다. 어제 저녁 때 계약이 됐다. 일단 그쪽 포인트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산더덕들이 정말 산더덕들이 어마무시하다는 어마무시하다는 제가 내일 그쪽 포인트로 갈 건데 산삼도 채취하고 더덕도 채취하고 기분 좋아서 산더덕, 야 득이야 득이야 야야야야 득이야, 그 산더덕 그 향기 좋은 향, 향기 <laughs> 어 진짜 그 향기 좋은 산더덕 나 어떻게 안 되겠니? 야, 우리 가족들 기관지가 안 좋고 폐, 폐가 안 좋고 정말 그런데 정말 산더덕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 득이야 진짜. 득이님 민서가 부탁한다 제발. 이러시는 분들, 또 먹어보, 먹어보고 싶은 분들, 더덕구이, 더덕주 뭐 여러가지 이러시는 분들은 제가 내일 거기 가서 삼과 더덕과 채취하면서 이벤트 한번 더 들어갈 것이다. 기분 좋으니까 기분 좋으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올라가는 포인트는 원래는 이틀 전 병풍치로 나물 산행은 끝내려고 했는데 오늘 택배 보내면서 이벤트한 병풍치가 많이 모자랐다. 많이 모자라고 또 개인적으로 병풍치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서 정말 마지막 이천이십사 년도 나물 산행 정말 오늘로 끝낸다. 병풍치. 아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 누가 다 따갔으면 어떡하지? 골 때리는 상황인데. 누군가가 다녀간 듯한, 누군가가 다녀간 듯한 병풍치 밭. 누가 따갔을까? 누가? 누가 왔다 갔을까? 아, 누가 왔다 갔을까? 아, 나 진짜 또.
아유. 누가 왔다 갔을까? 누가 왔다 갔을까? 누가 왔다 갔을까? 아, 음써, 음써. 음써, 음써. 음써! 싹 다, 싹 다. 아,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진짜. 큰일 났- 큰일 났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오전에 산에 올라오기 전에 아홉 분한테는 먼저 보내드렸는데, 야, 나머지 큰일 났네. 나머지 분들한테 이거. 어쩌면은, 어쩌면은 더덕으로다가 바꿀 수도 있다. 야, 없어, 없어. 와. 아주 가끔, 가끔씩 보이는 애들 빼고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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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참나. 답답하네 또. 아. 내려가면서 혹시나 또 꽃송이 버섯이 있나 잣밭 쪽으로 내려간다. 잣밭, 아, 그나저나 큰일 났네, 병풍치. 아, 나 씨. 가만있어 봐. 내일이 금요일. 내일이 금요일? 아, 주말에 한번 더 가야 되나, 그러면? 큰일 났네. 아. 병풍치, 아, 병풍치, 아. 아. 어, 꽃송이 안 보이는 거야? 아, 아, 병풍치. 아. 어우, 관중들이 뭐 크기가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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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